여러분에게 나눔은 어떤 의미이신가요? 많이 가지고 거창한 계획이 있어야만 꼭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국세청 직원들의 따뜻한 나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추석을 앞둔 지난 주말, 국세청 직원들이 충남 공주시에 위치한 한 장애인 주거시설을 찾았습니다.
오늘 한가위를 맞아 국세청에서 청장님과 간부들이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봉사활동을 소망 공동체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신지체 장애인을 비롯해 지체장애인 55명이 생활하고 있는 시설인 만큼 청소부터 식사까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는데요.
저희가 이제 소망공동체가 지적장애인 거주시설인데 오늘 국세청에서 오신 분들이 이불 빨래 그리고 명절 전 대청소 이 모든 일들이 지적장애인들에게는 인지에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국세청 가족들이 와줘서 해주신 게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마다치 않는 국세청 직원들. 오늘도 장애인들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기꺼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보다 효율적인 청소를 위해 국세청 직원들은 생활실과 복도, 식당 등을 청소하는 청소팀과 이불 빨래를 하는 세탁팀으로 나눠 본격적인 대청소에 돌입했는데요. 청소에 앞서 블라인드가 없는 생활실 창문에는 블라인드도 설치했습니다. 먼저 쓸고 닦고 창틀 먼지 제거부터 유리창 청소까지 2인 1조로 깨끗하게 방 청소를 마친 직원들을 기다리는 다음 임무는 바로 화장실 청소인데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실이라 묵은 때를 벗겨내는 것이 쉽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 청소에 임합니다.
약간 뭐 힘은 들어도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걸 느끼고 이렇게 또 한번 주변에 또 어려운 사람들 생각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해서 아주 열심히 재미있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부터 화장실, 식당까지 청소팀이 활약하는 그 시각. 다른 곳에서는 세탁팀의 이불 빨래가 한창이었는데요. 이불은 자고로 발로 꾹꾹 눌러 밟아 빨아야 깨끗하게 빨 수 있는 만큼 젖먹던 힘까지 끌어모아 이불 빨기에 나섭니다.
사무실에서 일만 하다가 이렇게 나와 보니까 저희들보다 어려운 사람도 있다는 것도 이렇게 새삼스럽게 또 깨닫게 되고 그래서 좋은 것 같고요. 뭐 일이 좀 힘들지만 이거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만 된다면은 우리 애들도 한번 같이 와서 이렇게 한번 일했으면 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발로 꾹꾹 눌러 밟아 깨끗하게 빤 이불은 탈수를 위해 세탁기로 이동하는데요.
물을 가득 머금은 이불은 안 들어본 사람은 모르는 엄청난 무게죠. 이불을 한참 옮기고 나니 시원한 날씨에도 땀이 절로 송글송글 맺힙니다.
옛날에 해보긴 했는데 지금 막상 오래간만에 하니까는 상당히 힘드네요.
무려 50개의 이불을 빤 국세청 직원들. 쉴 새 없이 이불을 빨고 나니 그야말로 기운이 쭉 빠지는데요. 하지만 깨끗하게 빨린 이불을 보니 마음만큼은 더없이 뿌듯합니다. 그렇게 청소부터 이불 빨래까지 완벽하게 마친 국세청 직원들은 다시 텃밭으로 향했는데요. 텃밭 가득 자란 고구마를 수확하기 위해서입니다. 보물찾기를 하듯 원생들과 함께 호미로 흙을 조심조심 걷어내자 숨어있던 고구마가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다 같이 이렇게 하니까 좋네요. 사회 공동체를 위해서 같이 일을 한다는 것 자체로 보람이 있고요. 사무실에서만 있다가. <laughs>
간식으로 종종 먹는 고구마지만 이렇게 직접 수확에 나설 일은 없었던 만큼 땅속에 숨어있는 고구마를 캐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렇게 고구마 수확에 흠뻑 빠진 그 시각, 새참으로 비빔국수가 나왔는데요. 땀 흘린 뒤에 먹는 음식이라 그런지 이보다 더 꿀맛일 순 없습니다. 고구마 수확과 함께 마당 정리까지 깨끗하게 하고서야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하는 국세청 직원들. 국세청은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마다치 않고 함께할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국세청은 사회적 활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가을의 푸름이 더없이 아름다웠던 하루처럼 그 속에 따뜻함이 더 깊이 채워집니다.